안녕하세요. 차박팩토리에서 탐구생활입니다. 자, 여기 오늘 레이 차량에 레이 전용 파워뱅크와 베바스토 무시동히터 가솔린형 모델을 설치를 해드렸는데요. 한번 보여드릴게요. 우선 이 고객님은 그 뚱땡이 매트를 사용하고 계신 고객님이에요. 그래가지고 자, 여기에 보시면 이거 어떻게 보여드려야 되나, 요 밑에 레이 전용 파워뱅크가 들어있고요. 유니테크에서 나오는 237이라는 모델이고요. 그리고 무시동 히터는 여기 달려 있습니다. 그리고 요쪽에 자, 이렇게 2kW 인버터가 들어있고, 뚱땡이 매트를 딱 올리시면 오른쪽엔 인버터, 왼쪽에 무시동 히터, 그리고 밑에 하부 스페어 타이어 공간은 하나도 보이지가 않습니다. 그리고 이쪽에 왼쪽에 보시면 무시동 히터 멀티 스위치와 여기 인버터 버튼 여기에 삽입을 해 드렸습니다. 오래 걸리는 작업은 아니었지만 그래도 레이 차량이 워낙에 작다 보니까 장소가 조금 협소해요. 그래서 하부 모습도 한번 보여드릴게요. 레이 무시동 히터 하부 설치 모습 보여드리겠습니다. 자, 이쪽 사이드 필러 앞쪽에다 설치를 했기 때문에 스페어 타이어 쪽이 아닌 이쪽으로 흡기와 배기가 나왔고요. 자, 그리고 undercoating제하고 내열 실리콘으로 다 마감을 해드렸습니다. 그리고 이쪽으로 배기관은 이렇게 나왔고요. 자, 연료 펌프는 이 앞쪽에 연료 탱크 옆쪽에 자리하고 있습니다. 저 뒤에 공간이 너무 좁아서 이쪽에다 자리를 해드렸습니다. 이렇게 레이부터 시작해서 뭐 캠핑카까지 차박 전기나 무시동 히터, 뭐 태양광 충전 등이 필요하신 분들은 언제든지 전화 주십시오. 여기는 차박팩토리 유니테크 경기지사였습니다. 감사합니다.